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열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예. 아, 양곡에서, 예, 조리읍, 파주 조리읍 콜 잡았고요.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예, 열한 시 삼십육 분, 예, 조리읍에 도착했습니다. 이쪽에. 어허, 어디로 갈까? 저쪽 봉인천까지 나가볼까요, 일단? 네. 하여튼 근방에서 좀 배회 좀 하겠습니다. 잠깐, 저거 뭐야? 제이퍼블릭, 지씨, 뭐 골프장. 어휴, 골프장이 뭐 있다고 돼 있는데 요 근방은 아닐 거예요. 아니, 타이거 씨씨는 저 끝에 있는 건데 여기에 써 있어, 타이거 씨씨가. 예, 아무튼 뭐 저쪽 봉일천 쪽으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예, 예, 예. 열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예. 월롱에서 수원 잡았습니다. 예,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육 킬로미터 라이딩, 아, 칠 킬로미터 라이딩 해야 돼요. 예. 수원으로 Let's go. 예, 아, 한 시 오십칠 분 수원에 오고 말았네요. 예. 도착했는데요. 와, 백삼십오 분이 계십니다. 예, 백삼십오 분이. <laughs> 처음인데, 역대급인데. 예, 아, 무지하게 많네요. 예. 우후, 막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. 콜이 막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. 예. 일단 여기서 좀 떨어질게요. 예, 여기서 좀 떨어져서. 와, 지금 백사십칠 명. 와, 역대급입니다. 역대급. 저 여지껏 대리하면서 이렇게 기사님들 많이 계신 거 처음 봅니다. 일단은 여기서 망도 하겠습니다. 망도 도망갑니다. 아, 예, 예, 예. 어휴. 두 시 사십사 분. 네. 기산동에서, 예, 이천 호법동 콜마너 바닥에 떨어진 거 잡았습니다. 예. 아우, 깜짝 놀랐어요. 예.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아이고, 여기 도착을 했는데 여기 신동탄에서 이천을 가는 게 아니고 이천에서 신동탄을 간다고 하시네요. 여기로 오신대요. 이천에서. 아, 황당하네. <laughs> 어떻게 처리해 줄라나, 지금 여기 왔는데. 아, 이거, 아, 어렵습니다. 예. 여기까지 왔으니까 깝깝하네요. 예. 진안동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진안동으로, 진안동으로 이동합니다. 예. 예, 취소비 만원, 만원, 만원 주신다고 하십니다. 일단 뭐, 아쉬운 마음 달래고, 진안동 쪽으로 가서 좀 콜대기 가던 길 갈게요. 예. 아, 예, 예. 예, 일곱 시 사십 분, 예. 대곶에 도착했습니다. 예. 아, 뭐, 대곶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. 예. 아, 예, 예. 아, 일곱 시 오십 분에 자동 배차 카카오. 예. 장기동 가는 거 카카오로 자, 예, 자동 배차 떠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이동합니다. Let's go. 여덟 시 이십육 분 장기동 도착했습니다. 예. 천호동 사만 원 뜨네요. 예. 예, 장기동 여기서 콜대기 하겠습니다. 예. 여덟 시 사십오 분 장기동에서 북변동 let's go. 아홉 시 북변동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콜대기 하겠습니다. 아, 예, 예, 예. 아홉 시 구 분 콜 잡았습니다. 감정동에서 감정동 들렸다가 운양동 갑니다. 예. 운양동으로 let's go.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운양동에서 끝났습니다. 아, 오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집으로 얼른 들어가서 일찍 자고 내일 또 나오겠습니다. 예. 아, 오늘은 전반적으로 장사가 잘 안 됐어요. <laughs> 예. 탁송이 일찍 나왔음에도 불구하고, 예, 매출이 좀 안 나왔고요. 예. 대리도 뭐 그냥, 아휴, 장사 안 되네요. 예. 하여튼 그래도 뭐 오늘 이 정도로 매출 올리고 내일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 그러면, 에, 네, 남은 형님도 고생하시고 전 집으로 let's go.